2017년 1월 12일 목요일. 오늘도 7시 30분 알람이 울렸다. 9시에 학교 보충 1교시 시작. 아침도 먹고 샤워도 하려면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아, 따뜻한 이불 속이 오늘따라 더 부드러웠다. 그냥 집에서 할까? 따뜻하고 편하게 집에서? 하는 생각이 들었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친구들하고 이래저래 놀면서 보내는 시간 다 줄이고 좋잖아. 갈등만 하면서 10분이 지나고, 아, 내가 이러려고 보충 신청했나. 자괴감까지 들었다. 하지만 머리 복잡해질 때에는 그냥 그 생각 끊어버리고 일단 움직이는 게 후회 안 하는 게. 더구나 내가 날 알잖아? 늦잠 자고 씻고 밥 먹으면 오전은 훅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냥 학교로 갔다. 안녕하세요. 공부법 특강 미라클. 저는 EBS 사탐 영역 강사 강승입니다.
저는 EBS 한국지리 강사 이진웅입니다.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은 학생들이 와주셨어요.
네.
네.
오늘 주제가 방학 학습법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얘기로 쭉 끌어가 보게 될 텐데요.
네.
저희가 준비한 내용들도 있고 우리 친구들 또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저희가 봐가면서 잘 이야기를 끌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방학을 맞아서 학생들 많이 바쁘고 또 고민이 많을 시기일 것 같아요.
네, 네.
또 방학하면 특히 고2 겨울방학하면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잖아요.
압박감이 크죠.
네, 맞습니다.
네.
항상 방학이라고 해서 즐거웠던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방학하면 별로 즐거웠던 기억 안 나고요.
네. 네.
방학 때 텔레비전 엄청 많이 봤어요. 그래서 내가 싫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방학 생각하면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laughs> 네.
열심히 공부하셨던 거 아니에요?
아, 기억에 남는 거는 항상 방학 말미에 탐구생활. 예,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꼬꼬마 때.
아, 그렇죠.
네.
탐구생활, 밀린 탐구생활을 작성하느라 한 일주일 전부터 특히 일기 많이 밀리잖아요.
아, 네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인터넷도 많이 없을 때라서 일기를 써야 하는데 친구랑 재밌게 축구를 했다라고 내용을 썼는데 나중에 학교 가서 보니까 그날 비가 왔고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죠.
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친구들 앞에서 좀 모범적인 사례를 얘기해줘야 되는데 전혀 모범적이지 않죠.
네. 그러게 말입니다.
하지만 이게 리얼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방학 때 TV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학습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수능 고득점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저희가 많은 고민들을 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잠만 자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사탐이니까 특히나 사탐에 대해서는 어떤 걸 대비해야 되는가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공부법 특강 미라클 바로 겨울방학 사탐 공부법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아우, 내가 고3인 건 알겠지만 이거 실감도 안 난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친구들한테 무엇을 해야 될지. 우선 겨울방학이라고 하는 것이 고3, 예비 고3의 겨울방학은 무엇인가?
네.
이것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겨울방학은요, 여러분들 그동안 공부 안 하셨잖아요. 그렇죠? <laughs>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또 습관이 제대로 들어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학습 습관을 들이는 거, 그리고 고3 때 성적을 향상시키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을 다지는 뭔가 더 큰 도약을 위한 웅크림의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습관. 웅크림의 시간.
네.
예, 좋습니다. 저는요, 예비 고3의 겨울방학 하면 딱 요렇게 요약을 하고 싶어요. 시간을 버리느냐, 시간을 버느냐, 딱 요 사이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고3 시작됐다 그러면 365일이 남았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계산법 자체를 버려야 돼요. 365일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은 기말고사 보고 생기부 메이드 하느라고 이미 2개월은 써버렸어요. 그 상태에서 한 10개월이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10개월이 시작된 다음에도 우리는 내신 준비한다, 수행평가한다, 자서 쓴다 하면서 한 달 정도 또 흐지부지 버리게 돼요. 또 멘탈이 약해지는 시기 오고요. 그래서 바짝 수능 준비한다라고 하는 건 한 8개월쯤 되는 것 같아요. 365일이라는 계산법을 버리고 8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을 생각해 봤을 때 그 8개월 중에 겨울방학 2개월은 내가 시간을 벌고 가느냐 시간을 버리고 가느냐 딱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
바로 이 2개월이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매일마다 EBSI에 접속해서 카운트다운을 봅니다.
예. 아.
예, 왼쪽 상단에 여러분들 D-, D-Day가 나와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만을 위한 카운트다운이 <laughs> 시작되었습니다.
예. 말하자면 공부 모드로 딱 들어가서 그 습관을 딱 굳혀놓는 시간이에요. 그걸 굳혀놨을 때 3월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쭉 그 커리를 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려면 사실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 교실에서 학생들 많이 물어요. 선생님, 막상 계획 세우려고 그러는데 계획 세우는 거 너무 어려워요.
항상 그렇죠. 학생들이 우리 어렸을 때도 선생님 그 탐구생활 첫 페이지 딱 넘겨보면 이렇게 원형 시간 테이블이 있고요.
네. 네.
칸을 나눠가지고 계획표 많이 세워보셨죠.
이상적인 계획표 항상 나오죠.
그렇죠.
<laughs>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아름다운 계획표가 만들어지지만 제 기억엔 아마 단 하루도 그 계획대로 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론 학생들 현재 상황에 따라 또 학생들 스타일에 따라서 계획은 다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마다 계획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이런 정도로 1년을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연간 스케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같이 보실까요?
네.
자, 월별로 한번 할 일을 한번 제가 계획을 세워봤는데요. 12월부터 2월까지 가장 중요한 일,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념 다지기. 12월부터 2월까지 지금 겨울방학 동안 꼭 들어야 하는 강의가 바로 이 수능 개념입니다. 그리고 12월부터 2월까지 개념을 꾸준히 복습하시고요. 3월과 4월이 되면 기출문제를 분석하시는 것이 좋아요. 기출문제 정말 중요하잖아요.
아우, 정말 중요해요.
올해 수능이 또 어떻게 나올지 보여주는 문항들이기도 하고요. 자, 네, 그래서 3월, 4월에 기출문제 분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측해 줄 수 있는. 네.
그리고 5월과 6월에는 드디어 우리 수능 특강을 공부할 때가 다가옵니다. 아마 교재가 1월 달에 출간이 될 거예요. 근데 1월 달에 교재가 출간되자마자 수능 특강을 사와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왜 우리 친구들 보면은요.
네.
왜 이게 우리 사이트에 새로운 강좌들이 이렇게 오픈되잖아요.
네.
오픈될 때마다 아, 나 아직 저거 시작 못하는데 그 중압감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대로 그 시점 그대로 따라오는 친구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냥 그렇게 많지 않으냐 있느냐의 차이, 그 문제점보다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이제 속도를 따라가면서 그 연계 교재들을 이제 맞춰가는 게 중요한 거지, 오픈될 때 나도 시작했다, 이거에는 너무 크게 부담 갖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나요?
네, 그래서 유준 학생이 3월 적정이라고 적어주셨는데요.
네. 네.
근데 저는 5월 달에 넣어봤습니다. 일단 수능 기본적인 개념 다 학습하고요. 기출문제 어느 정도 살펴본 다음에 5월과 6월에 특히나 6월 모평에 수능 특강의 문항들과 자료들이 연계되기 때문에 미리 한번 살펴보는 정도로 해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그다음에 7월과 8월에 수능 완성 통해서 연계 문제 역시 대비하고요. 실전 문제 풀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9월이 되면 어느 정도 이제 개념이 완성되어 있을 상태이기 때문에 실전 문제를 통해서 문제풀이의 감을 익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파이널 모의고사가 오픈되니까요. 요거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다음 10월과 11월에는요. 뭔가 새로운 것들을 하기보다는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 및 연계 교재 다시 한번 꾸준히 보시고요. 당해년도 다시 얘기해서 2017년에 봤던 모의고사와 모의평가 문제들 다시 한번 꼭 챙겨보시고요. 또 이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연계 최종 점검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내용들 정리해보고요. 또 연계교재에 어떤 내용들이 수능에 출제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짚어드리는 강의니까요. 이런 강의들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어떤가요?
예.
제가 계획을 좀 잘 세운 것 같나요?
예, 지금 보니까 친구들이 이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와 있어요.
네. 네.
나와 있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보여주시니까 저희 또, 아, 우리가 1년을 저렇게 공부하면 되는구나 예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자기가 어떤 단계를 밟아가면 되는지 미리 예상하면서 계획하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보여드린 이 표도요, 사실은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학습 상황과 여러분들의 시간 활용 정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시간 계획을 잘 세우셔서요, 꼭 지킬 수 있는 계획표를 미리미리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요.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저희가 사회탐구 영역인 만큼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많이 불안해 하실 겁니다. 뭐 때문에 불안할까요?
뭐 하지? 어떤 거 하지?
선택과. 네, 맞아요. 대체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나한테 유리할까? 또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재밌게 공부할 수 있을까? 많은 학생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질문이 사실 3학년 되고 나서도 질문하는 학생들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들의 팁을 한번 들어보면서 아직 결정 못했으면 결정해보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강승희 선생님과 제가 사회탐구 영역 선택 과목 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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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서로 다른 내용들 준비했는데요. 먼저 강승희 선생님의 팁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 같이 볼게요.
네. 네. 첫 번째부터 쭉 나오고 있습니다. 제 말의 속도가 늦었네요.
<laughs>
예, 첫 번째는 내신에 개설되어 있는 과목. 나는 좀 편안하게 수월하게 공부하고 싶어요. 불안함을 좀 줄이고 싶은 사람은 내신 과목 하면 돼요.
고3 때 학교에서 수업하는 과목을 고르라는 거죠.
그렇죠. 학교에 있는 과목.
네.
그거 하면 되고, 그게 아니다.
네.
나는 좀 이렇게 내가 효율적으로 엮어서 내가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묶기 좋은 과목들 있죠. 같은 과목군의 과목들 있죠.
아, 그렇죠. 같은 과목 군에 있는, 네.
예, 그 과목들을 고르는 거 좋아요. 그거 아니고 세 번째는 소신형.
네, 소신. <laughs> 네.
좋아하는 과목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좋아하는 과목이 있는데 학교에는 그게 없어요. 이거 항상 질문이잖아요.
아, 맞죠.
그러면 좋아하는 거 해봐라 이거죠. 근데 그러고도 선생님 저 그래도 결정 못 하겠는데 그러면 타협점. <laughs> 좋아하는 과목 하나, 그 다음에 학교에 있는 과목 하나 엮어서 하면 수월하게 하나 하고 하나는 내가 좋아서 그러니까 하고.
그럼 지금 가장 추천해 주시는 방법이 3학년 때 배우는 과목을 선택하는 건가요?
네. 수월하다면.
아, 가장 수월하다면, 네.
수월성.
저는 생각이 조금 다른데요. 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세 가지만 골라봤습니다.
네. 네.
저는요. 어우, 사진이 굉장히 멋있네요.
아, 글쎄요. <laughs>
저는 첫 번째, 무엇보다 좋아하는 과목을 고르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약간 자부심이 있는데요. 학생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국영수 공부하다가 너무 힘들 때 사회탐구를 공부한다.
어우.
네, 사회탐구는 힐링의 과목이다. 이거 공부하면 힘든 고3 생활의 어떤 그 고통과 분노가 다 사르르 녹는 것 같다.
자기가 좋아하는 과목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항상 저는 한국지리 공부할 때만 기다립니다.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들어보셨어요?
진짜? 리아스식 해안 뭐 이런 거 외우는 게 좋단 말이에요? 힐링이 된단 말이에요?
아, 외우다니요. 다 이해하게 자연적으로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요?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 선생님도 제 강의를 들으시면 리아스 해안을 암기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예, 놀랍네요. <laughs>
<laughs> 그래서 좋아하는 과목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만약 좋아하는 과목이 없다면 두 번째는 저는 3학년 때 배우는 과목, 네, 선생님 1번이 되겠네요. 내신 과목이고요.
네, 네.
세 번째는 선생님의 2번과 똑같은 내용이네요. 연관성이 큰 과목.
맞아요. 똑같은 얘기죠, 저희.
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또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을 텐데요.
예. 아, 네.
예, 연관성이 큰 과목 가장 대표적인 게,
쌍윤? 쌍지리?
아, 그렇겠죠.
네.
아, 많은 학생들이 또 고민하고 있을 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실제로 쌍지리 하는 친구들, 쌍윤 하는 친구들이 그거 해서 굉장히 좋았다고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네. 선생님도 질문 많이 들으셨죠?
예, 예, 예.
그때마다 어떻게 대답해 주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윤사를 먼저 공부했던 친구들은요, 생윤하면 굉장히 쉬워요. 근데 생윤이 쉽다고 많이 덤비잖아요.
네.
근데 되게 어려운 문제 세네 문제 있어요.
고난도 문항이 있더라고요.
그거 못 맞춰요.
네. 네.
그거 그 어려운 문제를 맞추려면은 사상이 토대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아, 사상의 토대가, 아, 일단 어렵네요.
그럼요.
네.
왜요? 이거 이해하고 가는 거예요.
사상의 토대가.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 사상이 토대가 돼야 되는데 그걸 해주는 게 윤사예요.
네.
그래서 이 짝꿍이 참 잘 맞아요.
아.
그리고 지리도 많이 물어보던데요. 그래서.
전 학생들한테 그렇게 표현하죠. 쌍지리는 축복이다. 네. 두 과목을 공부하지만 사실상 1.5과목 정도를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네.
지금 윤리 영역도 그런 것 같고 지리 영역도 그런 것 같고요. 이제 많이 고민됐을 때 그 둘 중에 하나라도 좀 자기가 좋아하는 과목이다 그러면 같이 하게 되면 효율적이기도 하고 시간 대비 성적이 잘 나올 거예요.
네.
그죠?
네, 그래서 굉장히 큰 상승 효과를 이룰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자, 그럼 사회탐구 과목을 선택했고 겨울방학 때 드디어 공부를 시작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공부 시작해야죠.
어떤 일들을 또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겨울방학 때 특히나 강조해서 공부해야 될 점이 바로 뭘까요?
겨울방학 때는 뭐니 뭐니 해도 개념이죠.
아, 개념이죠.
개념 잡기. 네.
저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념. 개념. 네.
예. 많은 학생들이 또 되게 불안한 나머지 기출문제를 빨리 풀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기출문제가 그렇게 중요하다면서요.
아, 그 조급함이 문제예요.
네, 그래서 개념이 제대로 학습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기출문제 풀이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자기 개념 한 번씩 보고 나서 기출문제를 확인하고 싶거든요. 이게 또. 내가 이거 맞추나? 못 맞추나?
그렇죠. 네.
확인하고 싶거든요. 그 조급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문제를 푸니까 거의 찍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네, 그럼 틀리죠.
예.
그러면은 실망감.
그렇죠. 그리고 알고 있는 것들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서 그 문제가 담고 있는 그 정수라 그럴까요?
네. 아.
그 문제가 요구하는 사고를 제대로 하지 못한 채 그 문제를 그냥 풀어버리는 경우도 많아서, 네.
아, 맞아. 출제자 의도도 모르고 이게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거라는 생각도 못하고 이제 끝나버리죠. 네.
그래서 개념 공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출문제 말고 여러분들 개념 공부부터 하셔야 된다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윤리 영역은 어떤가요?
윤리 영역의 경우에는 사상가 입장에서 이거예요.
네.
사상가 입장에서.
정말 많은 사상가들이 나오죠.
많은 사상가들이 나오지만 저의 강의를 들으면 다 이해할 수 있답니다.
아, 그런가요? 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저 고등학교 때 사회탐구 과학, 그러니까 탐구 영역 자체를 다 잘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막 그 공자, 맹자, 성선설, 예, 뭐 스피노자, 뭐 스토아학파, 쾌락주의, 쾌락주의 에피쿠로스 학파.
네. 많이 기억하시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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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쾌락주의가 전 정말 감명이 깊었고요. 스토아 학파가 아마 금욕주의 같은 거 아닌가요?
어, 네, 맞아요.
예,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저도 쾌락주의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사상을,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 사상가의 입장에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뭐, 다음 사상가의 입장에서.
그러네요. 네네네네네.
네, 보통 친구들 보면, 선생님, 윤리는 1번부터 5번까지가 다 답이에요? 그 말이 그 말 같아요? 말장난이요?
<laughs> 네네.
자꾸 이런다고요.
되게 얄밉게 말씀하시네요.
말장난 아니라고요.
<laughs> 네.
근데 그 말 들을 때 얼마나 화나는데요.
네.
말장난 아니고요. 그 사상가 입장을 정확히 알고 그 사상가 입장에서만 그 사상가 보는 행복은, 국가는, 올바른 통치는 이걸 찾아주면 돼요. 그거 아니면 사상가가 두 사람이 엮여요. 갑, 을.
네.
갑의 입장, 을의 입장.
음,
이게 이 주종관계가 아니라 각각 서로 다른 사상가가 행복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요거 정리하면 되거든요.
네.
근데 요거를 혼자 하기가 어려워가지고 뭐 학교 선생님이 됐던 우리 강의가 됐던 꼭 좋은 어드바이스를 받는 게 개념 공부할 때 훨씬 더 좋지 않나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냥 닥치는 대로 공부하는 경우가 많아서, 예, 중요하고 어떤 내용이 어떻게 출제되는지를 또 강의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거 안 돼요. 예. 맞아요. 예.
그런 게 바로 강의를 듣는 이유가 아닐까.
맞아요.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예.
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어떻게 보면 분량이 굉장히 많은 것 같거든요.
어.
개념도 많고요. 어려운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뭐 경동성 요곡운동, 막 지체 구조.
음. 그거 외워야 되잖아요.
아, 그게 용어 자체는 어렵지만 사실은 뭐 한자를 조금만 알면 그렇게 어려운 용어는 아니고요. 네.
지리에도 한자 많이 나오는구나. 저희 윤리에 한자 많이 나와서 되게 이미지 손상 많이 받거든요.
정말 많이 나와요. 이미지 손상 선생님 잘 모르셔서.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윤리 한자 많아서 어렵다, 이런. 근데 사탐은 지금 다 한자 나오는 거잖아요.
네. 아, 맞아요. 지리도요 한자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근데 그 한자를 잘 이해만 하면 이렇게 오히려 그걸 가지고 그 개념을 이해할 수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이런 얘기하면 또 학생들이 많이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행정구역도 있죠. 백지도 중에 이렇게 시와 군이 나뉘어진 지도를 갖다 놓고 선생님 다 채울 수 있나요?
음.
라고 저한테 물어봐요. <laughs>
우리 반 애들 그거 외우던데?
아, 그래요?
예. 어떻게?
다 외우던가요?
예, 막 외워요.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가서 말해줄게요.
선생님을 잘못 만났네요. 네.
가서 말해줄게요.
시크릿 레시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예, 꼭 말해줄게요. 예.
그게 이제 학생들이 잘못 공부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다 외우는 게 아닙니다.
어, 어.
네, 저도 몰라요. 그 수많은 시군을 어떻게 다 외우겠습니까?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대학교에 가서 우리나라 지도 펴놓고 우리나라 시군을 알고 있는지 그런 걸 시험 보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러니까 자주 나오는 지역들 위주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
중요한 지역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수능 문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울산하면 어떤 이미지 떠오르세요?
음. 울산 공업도시.
아, 이만큼 울산이 공업도시 유명한 곳입니다. 근데 그게 핵심이에요. 그게 한국지리입니다.
음.
그리고 영광하면은 굴비, <laughs> 울진하면
굴비. <laughs> 울진. 뭐예요?
대게, 네, 전주, 그런 게 실제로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아, 울진이 대게예요? 비빔밥. 아, 진짜요?
진짜 나옵니다. 영광 굴비와 전주 비빔밥이 이미 시험에 출제되었어요.
재밌겠는데요?
어려운 과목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지리를 오해했나 봐요.
아, 정말 큰 오해시고요.
아, 죄송해요. 네.
나오는 지역들 위주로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음.
많이 나오는 지역들이 어떤 지역인지, 또 그 지역들이 어떤 곳인지, 특히 울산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만 드리다 말았는데요.
음. 음.
최근 한 5년 동안 무려 4번이나 울산이 나왔더라고요.
아, 완전 중요한 지역이네.
예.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 위주로 학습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혼자 하기보다는 강의 듣고 해야 되는구나. 중요한 거 우선 추려내고 나서 이렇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잘된 학습법, 또 잘못된 학습법들, 내가 계속 해나가야 될 것들, 그리고 버려야 될 것들을 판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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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준비했죠.
네.
자, 저희가 잘못된 학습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짜잔!
짜잔.
겨울방학 이것만은 no no no.
노노노.
네. 자, 저희가 총 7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자, 겨울방학 때 이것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No no no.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1번. 여러분들 같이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이것만은 no no no.
공부 전 준비만 30분?
아우, 와닿아요.
이건 특히나 여학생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일 것 같아요.
네. 완벽한 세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죠.
네.
공부를 열심히, 열심히 공부 모드에 들어간 아름다운 내가 필요해요.
아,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머리도 단정하게, 그리고 앞머리 이렇게 좀 말아주고, 그리고 조금 기본적인, 예, 기초적인 메이크업.
네. 네. 아, 그래요?
이것이 됐을 때, 아, 내 마음에 드는 내가 되었을 때 공부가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30분 아주 금방 흘러가요.
그렇죠.
네네, 네.
맞아요. 마음을 다 가다듬는 데만 30분.
네네, 네.
아, 준비만 30분. No no no.
네.
자, 다음 두 번째 no no no. 이것만은 no no no. 두 번째.
음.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우리 반 1등은 무슨 문제집을 풀지?
아, 음.
아, 이건 제가 내는 의견인데요. 우리 반 1등이 푸는 문제집은 쉬운 문제집일까요? 어려운 문제집일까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마도 어렵겠죠.
음,
예. 그런 말이 있죠. 황새를 따라가려다가 뱁새의 다리가 찢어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문제집을 푸셔야 됩니다.
음, 네.
절대 우리 반 1등과 2등이 어떤 문제집을 푸는지 궁금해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나의 수준을 알고 거기에 맞는 문제집과 거기에 맞는 학습법을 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음, 네.
3번 넘어갈게요. 세 번째, 이것만은 no no no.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3번. 역시 수능은 기출문제 N에 돌리기.
어,
그러니까 문제 푸는 데만 너무 집중을 하는 학생들이 많은 거죠.
어, 맞아. 저 기출문제집.
개념이 갖추어진 상태에서 기출문제를 풀어야 도움이 되는 거고요. 자, 다음 네 번째 볼까요?
음, 네.
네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것만은 no no no. 70% 연계 수능 특강 주세요. 바로 수능 공부를 시작하자마자 수능 특강부터 시작을 합니다.
음, 음, 음.
바른 자세인가요, 선생님?
이거 1학년, 2학년 학생들도 이거 많이 해요.
아, 그래요? 1, 2학년이 수능 특강을 본다고요?
예. 저희 학교 학생들 하던데.
정말 no no no네요.
노노노에다가 기출문제집 아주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하더라고요.
네.
근데 문제는 질문할 때 와서 보면 기본 개념이 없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아, 교과서 한번 다시 읽어봐.
예.
이렇게 답변해 줄 수밖에 없는.
수능 특강은요, 문제집입니다.
음, 음,
여러분들. 문제집이고요. 개념보다는 문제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아요. 그러니까 수능 개념부터 학습을 시작해 나가셔야 됩니다.
음, 음.
네 번째, 이것만은 no no no. 네 번째, 오늘 인강만 10개! 보람찬 하루?
아우, 양치기 하고 있어요.
양치기. <laughs> 아, 맞아요. 소위 양치기라고 얘기하죠.
네, 네.
학생들이 많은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인강 10개 들은 것이 여러분들 공부한 건가요?
음,
아닙니다. 공부 안 했습니다. 그냥 엉덩이 붙이고 앉아 있었을 뿐이죠.
네. 그렇죠.
바로 여섯 번째로 갈게요. 두구두구 이것만은 no no no. 여섯 번째. 고3인데 달려! 오버페이스!
아, 오버페이스 진짜 안 좋아요. 저 우리가 아까부터 얘기했던 것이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세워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네.
나 내일부터 완전 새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해서 오버페이스에서 달리다가 어떻게 되죠?
금방 지치는 거죠. 이미 여름방학 때 방전이 되어버려서, 예, 뭐 지쳐서 일단 6월이 지나고 나서 특히나 여름에 더우면 학생들 많이 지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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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지치고 실망하고 그러다가 슬럼프 빠지고 그렇게 끝나요.
예, 그때 뻗어버리는 거죠. 성적이 떨어지고 또 재수하고 삼수하고 이제 악순환이 이어지게 <laughs> 되는 거죠.
네, 네, 네. 오버페이스 진짜 하지 마세요.
좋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일곱 번째.
이것만은 no no no. 일곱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SNS로 세상 돌아가는 건 알아야지. 여러분들 그 F라던가 I 있죠? 한번 누르기 시작하면 30분이 기본이죠.
끝없습니다.
예.
블랙홀이에요. 빠져들어요.
여러분들이 F와 I에 관심을 갖지 않아도 세상은 돌아갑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겨울방학 이것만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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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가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떤가요? 여러분들 이것들을 지금 하고 있진 않나요? 예, 지금 이 순간부터는 7개는 절대 하지 말고 여러분들 페이스에 맞춰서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잘못된 학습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저희 처음 시작부터 계획 세워봤고요.
네.
전체적인 1년 동안 어떤 계획을 세워서 진행해 나가야 되는지 살펴봤고요. 또 겨울방학 때 사탐 개념이 중요하다. 또 사회탐구 선택 팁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차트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자, 이 힘겨운 방학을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끝내고 나면 드디어 3월이 될 겁니다. 네, 여러분들은 진짜 3학년이 되어서 네, 책가방을 메고 네, 학교에 가야 됩니다.
오, 네. 올 건 오는 거죠. 예. 네. 책가방 세팅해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항상 설레이는 마음으로 3월 달에 책가방 싸잖아요.
예, 미리미리.
저희가 수험생이라는 심정으로 3월 2일 날 개학식 날 책가방을 쌀 때 뭘 챙기면 좋을지, 학습에 도움이 되는 것들, 또 뭘 챙기면 안 되는지 같은 것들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좋아요.
자, 짜자잔.
좋아요.
야, 이거 정말 아이디어 짜는 과정에서 다양한 내용들을 주고받았는데요. 야, 이렇게 멋지게 구현해 주셨을지 몰랐어요. 자, 우리의 책가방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책가방을 싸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수많은 것들이 놓여 있어요. <clears throat> 일단 선생님께서 하나 골라주시겠습니까? 네, 가져가야 할 것 하나 골라주세요.
저는 꼭 가져가, 이거 제가 쓰는 스탑워치랑 똑같아.
아, 그래요?
너무 좋아요. 스탑워치.
아이고, 아이고.
아, 안 붙었네요.
아, 스탑워치 첫 번째.
네. 스탑워치. <laughs> 자기 시간 대비 얼마큼 학습량이 있는지 체크하고 자기 그 계획을 체크하는 데 이 스탑워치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하나 골라볼게요.
네.
저는요, 요걸 한번 골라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제가 쓰는 거랑 똑같이 생겼네요. 예, 자, 이렇게 책가방에다 한번 집어넣어보죠. 흐아! 양말 아닙니다. <laughs> 양말 아니고요.
요거죠, 요거.
네, 귀마개입니다.
네.
귀마개.
네.
전 학생들 학습하는 것 중에 잘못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음악 듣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듣잖아요.
네, 음악 들으면서 집중이 된다고 얘기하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네.
열심히 수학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떤 노래가 나오는지 모를 정도로 집중을 하고 있다. 근데 그거는 음악 때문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뭐가 바뀌었네요.
예, 사람이 사람이라면 음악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가사가 막 머릿속에 떠오르잖아요.
네. 저 그래요. 막 가사 음미하게 돼요.
저 중학교 때 외웠던 가사가 지금도 떠오르더라고요.
네.
예. 선생님 또 하나 골라주세요.
네. 저는 이번에는 하나 안 가져갔으면 좋겠는 거.
네네네.
이거 남학생들은 알려나 몰라요? 아이브로우 아이섀도우 세트인데요.
저 전화기인 줄 알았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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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이거 아이섀도우 몇 개 사면은 이거 넣으시는 케이스도 나중에 이렇게 사가지고 여기다 채워놓고 이런 거 모르죠?
아, 모릅니다.
이거 안다고요. 예. 이거 아이섀도우인데요. 이 색색깔 화장하고 하는 거 자기 관리 차원에서 아, 나 이렇게 공부하기 전에 딱 이렇게 딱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 그러면 괜찮은데 이게 오히려 화장 안 된다는 나 공부 안 돼 이래버리는 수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어쨌든 가져가면 안 되니까요.
네.
과감하게. <laughs> 네.
<laughs>
자, 제가 하나 골라보겠습니다. 저 하나 또 골라볼게요. 자, 제가 골라볼 건 바로 이겁니다. 바로 삼색펜인데요. 자, 붙어라! 어우, 가방에 넣었습니다. 삼색펜 학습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 정해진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드시면 돼요. 빨간색과 파란색과 노란색 각각의 색깔마다 의미를 부여해서 모르는 것, 아는 것, 의문이 나는 것들 삼색펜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아주 뚱뚱한 정말 엄청 많은 것들이 들어있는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시고요.
와.
<laughs> 삼색펜 정도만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하나만 제가 더 골라볼게요.
네. 네.
요건데요. 뭔지 아세요?
봉투 같은데요?
아, 봉투입니다. 봉투.
네.
요거는 뭐냐면 가방에 넣고요.
돈 봉투인가요?
돈 봉투면 좋을 텐데요.
아, 아니구나.
네. 오답 봉투입니다.
오답 봉투요?
네. 오답 노트는 학생들이 많이 만들 텐데요.
어.
여러분들 3학년 올라가서 오답 봉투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 뭐죠?
예. 그러니까 문제를 풀고요. 오답, 그러니까 잘 못 푼 문제 또는 틀린 문제를 옮겨 적거나 잘라가지고 막 오답 노트에 막 정리하잖아요.
네. 네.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요됩니다.
어.
그래서 단순히 그냥 문제를 잘라다가 봉투 하나씩 넣는 거예요.
아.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아, 내가 이 문제 틀렸었지 넣고, 예, 만들고 확인하는데 그렇게 큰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는, 네, 장점이 있습니다.
아. 아. 어. 오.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겁니다.
마지막.
우리 오빠들, 우리 언니들, 예, 여태까지 열심히 방송국을 쫓아다니면서, 예, 역시 그 소위 얘기하는 덕질 하셨지만, 예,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끈 게 어려운데? 네. 잠시. 잠시 안녕?
아, 잠시만요.
네, 네.
왜냐면 이 오빠들은 여러분들을 기다려 주실 거거든요.
아, 정말요?
수능이 끝나고 설레는 마음으로 오빠들 만나러 가세요. 예.
정말 기다려 주실 거죠?
이분들은 던지면 안 되죠. 고이 모셔드리겠습니다. 저리 가세요.
네.
잠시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 후에 만나요. 더 멋진 모습으로.
빠빠이요.
네.
자, 가방까지 챙겨봤습니다. 근데 설레이네요.
예.
제가 왠지 신입생이 된 것만 같은, 네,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열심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셨나요? 네. 선생님 또 고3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또 응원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죠.
아, 네. 인생은 끊임없는 반복. 반복에 지치지 않는 자가 승리한다. 그 반복에 지치지 않고, 예, 해야 될 것들을 하는 거. 네, 지치지 말고요. 잘 견뎌내세요. 분명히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누군가가 있을 거예요. 그중에 우리도 힘이 되어주는 거죠.
저희도 항상 여러분들에게 옆에 있지 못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수능 학습에 또 고3 수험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저는요, 고2 겨울방학은 여러분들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아우, 좋다.
앞으로 고3이든 또 앞으로의 인생에 정말 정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정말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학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얘기하고 정리하도록 할까요?
예, 여기 친구들하고 대화하는 이 시간이 참 즐거웠고요.
네.
겨울방학 잘 보내서 선생님 말씀대로 터닝 포인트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네.
그 터닝 포인트가 되는 과정 중에 혹시 지치더라도 잘 이겨내세요.
이 겨울방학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겨울방학이 되길 바라면서요. 오늘 여기 칠판 보이시나요? 사탐 겨울방학 진검승부입니다. 사탐 겨울방학 진검승부.
멋지다.
여러분들 이번 겨울방학이 여러분들의 진검승부의 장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사탐 진검승부 하면서 마무리 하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사탐 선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겨울방학 알차게 보내길 바라고요. 사탐 진검승부 공부 열심히 하세요.
진검승부! 건강하게 보내세요.
안녕.